차진우의 고요하면서도 커다란 진동을 깊고 진하게 그려갈 정우성 씨의 열연 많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중앙 왼쪽 오른쪽 편안하게 시선 분배해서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올라오실 때부터 플래시 세례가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시청자분들께 손 인사 같은 것도 네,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또 역시 오른쪽 왼쪽 중앙에도 시선 부탁드리고요. 오, 또 하트도 날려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또 정우성 씨 촬영은 일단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잠시 아래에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또 신현빈 씨 모시고 단독 촬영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현빈 씨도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저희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배우 신현빈 씨는 배우의 꿈을 키워나가는 정모은 역을 맡으셨습니다. 차진우로 인해 겪게 되는 감정의 소용돌이 속 진정한 사랑을 깨닫고 배우로 성장해가는 인물인데요. 섬세한 감성 열연이 벌써부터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편안하게 중앙 왼쪽 오른쪽 기자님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하트도 한번 해주세요.
네. <laughs> 앞서 또 정우성 씨가 하트를 선보여 주셨기 때문에 신현빈 씨에게도 하트 리퀘스트가 들어왔고요. 오른쪽에도 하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신현빈 씨 잠시 무대 기다려주시면 배우 정우성 씨 모시고 두 분 함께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말하는 화가 차진우와 마음으로 듣는 배우 정모은이 서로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어가는 이야기가 따스하게 그려질 예정인데요. 오랜만에 만나는 짙은 감성의 멜로라는 점이 작품의 큰 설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두 분 함께 카메라를 향해서 시선 부탁드리고요. 또 왼쪽 오른쪽 계신 기자님들께도 시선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오른쪽에 굉장히 많은 기자님들이 대기하고 계신 것 같죠? 약간 뒤에 약간 포스터 느낌으로 두 분이 살짝 바라보시는 것도 부탁드려도 될까요? 바라보듯이 사진 촬영하는 것도? <laughs> 또 작품을 보시면 두 분이 바라보는 장면이 많이 나올 것 같아서요.
두 분이 같이
아, 두 분이 같이 하트 해달라는 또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네. 네, 왼쪽부터. 그 다음 중앙도 살짝 봐주시고요.
내려주세요. 얼굴 밑으로 내려주세요.
<laughs> 아, 그렇죠. 기자님들 살짝 아래서 찍으시기 때문에 마지막 오른쪽에도 하트 부탁드립니다.
어, 네. 맨 오른쪽에도 기자님이 계시거든요. 감사합니다. 두 분 배우님 잠깐 무대에서 기다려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연출 맡으신 김윤진 감독님까지 모시고 세 분 단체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그해 우리는을 통해 워낙 사랑을 받으신 감독님이기 때문에 차기작에 대한 기대도 많을 것 같은데요. 정우성 배우님이랑 신현빈 배우님 사이에 감독님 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세 분의 또 끈끈함이 현장에서 지금 실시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laughs> 어, 감독님이 제일 쑥스러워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감독님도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또 인사 부탁드릴까요? 혹시 기자님들 감독님께도 원하시는 리퀘스트 있으시면 마지막 받아보고요. 아니면 <laughs> 슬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독님 단독 하트 <laughs> 정우성 배우의 리퀘스트가 들어왔습니다. <laughs> 하트도 양쪽으로 다 해주셔야 되는 거 알죠?
정면 한번 보실게요.
네.
세 분 다. 네, 왼쪽이요.
네, 오른쪽 마지막으로 하고 그럼 마무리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포토타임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대기하시면 저희가 세팅되는 대로 질의응답 인터뷰 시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